안녕하십니까. 화면이 좀 틀어졌습니다. 자리가 좀 이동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알다시피 오전에는 법화경 묘음보살품을 이어서 관세음보살 공문품까지를 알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것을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좋은 점이 있는가 하면 구점 점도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 것이 동방백팔만억 나유타 왕사 등 재불세계라는 이런 이야기가 과거에 오전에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불자 여러분, 제가 이제 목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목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불자님이 그 마음을 새겨주셨으면 합니다. 그런데 우리 부처님께서는 32의 상호를 말하는 것이고 육의 부처님의 정수리에 아침까지의 오전만 해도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이야기하면 가이수기와 같은 수적은 108만억 나유타라고 하죠. 강하는 것이 모래수와 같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부처님이 세계에 지나서 유세계, 한 세계에서니 그 이름이 정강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정화수황 지열애와 응공정편 명종조선세의 무상, 조장부 무상 이야기를 아까 전에 했습니다. 응공정비 명예존 서서세간의 무상자 조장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지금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것은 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바로 지금 이제 자세히 들어보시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위무량무변 보살대중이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한량없고 한량없는 보살대중의 공경위로 그 부처님의 공경하여 둘러싸여 위설법, 이들을 위하여 설법하나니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런데 석가모니의 부처님께서 백호 광명이 백호에서 나오는 이 광명으로부터 백호에서 나오는 광명을. 그렇게 편조 우리가 기국이라죠. 그래서 그 국토에 두루 비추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두루 비춰서 광명이 비추어서 애끌 많이 가지고 있고 욕심이 많고 그런 분들에게는 말끔하게 제정신이 돌아올 수만 있다면은 부처님 원력이 앞으로 가면 갈수록 대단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약강보살 보면서는 약강보살의 법화경 수행의 공양으로서 공덕 해닐세삼미의 기심이라는 불계를 가지고 간 그것이 본각이라 했다. 그러나 바로 지혜라고 하면 어두운 길을 거느다가 밝은 빛이 비치는 것과 같았다. 그러니 오전에 이런 이야기를 싹 하였습니다. 왜 오후에 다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우리 이 세상에서는 맑고 맑은 사람들이 어두운 사람보다도 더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구원실성이라 석가모니의 부처님은 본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각의 맑음에 의지하여 부처의 대기를 드러낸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 맹호한 정하수왕 지불이라, 바로 이를 말하는 것인데, 깨끗하고 하는 말을 우종법사의 행위인 수왕지 갑의 깨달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깨달음을 본각으로 느낀 것이냐, 시각으로 느낄 것이냐, 다른 것을 느껴서 아닌 것이 느낀 것인가. 그래서 깨달아서 부처가 되고 보는 것이 우리의 본래 부처였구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래 우리가 부처였는데 본래 부처가 되어서 부처라는 것을 자기가 이해를 못한다는 이야기. 그렇다면 자기가 부처라는 것을 자기가 이해를 못하다 보니까 부처 같은 행동을 안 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떤 도인처럼 말을 하고 있지만은 실제는 도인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도인이라는 것은 자신이 깨쳐서 느끼지 않은 사람들이 어찌 도인입니까? 도인이 아닙니다. 도인이 아니고 한마디로 사기꾼이죠. 사기를 쳐서 남을 마음을 오란을 시켜서 남에게 가지고 오는 그 마음을 뺏어오는 것입니다. 뺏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절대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죠. 내가 내 마음을 알 수가 있느냐? 없습니다. 자기가 자기 마음을 알았더라면 부처가 다 되었겠죠. 그렇지만은 부처가 되어가는 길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가 일체이라는 것입니다. 일체정강장엄구중이라.
일체 정강 장엄 국토에서 유일보살은 어떤 보살이었느냐라고 하면 맹활모험이라, 이런 모험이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구이식중덕본이라, 오래 옛날부터 맑은 덕을 근본을 삼았고 그분이 공양친금 무란백천억 만억의 재부를 한량없는 백천만억 모두 부처님을 증언하고 공양하여 이실성취 심심지혜라. 그렇게 하였더니 매일 깊은 지혜 모두 다 성취했다는 것입니다. 참 우리는 이 말을 머리에 꼭 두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설성취 심심지혜라. 어떻습니까? 이런 과정들이 우리는 지혜의 장엄을 가져야만이 우리가 바로 부처가 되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부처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한 부처가 되기 위한 것을 노력하는 거 있는 중입니다. 부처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부처는 나가 부처인데 안전한 부처가 되기 위해서 부처님의 경전과 스님의 좋은 법문을 들어서 깨닫는 것이 우리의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한번 들어보시면 덕묘상상삼매라, 그리고 모당상 삼매의 법화삼매, 법화삼매에서 정덕삼매와 정덕삼매를 이루어져 있는 수왕희삼매. 그러면은 수왕희삼매는 무연삼매와 같다. 무연은 삼매는 지인삼매라. 그러면 지인삼매를 어떻게 하는 것은 모당당 삼매라. 그렇게 하였죠. 그죠? 그렇다면 모당이라는 것은 매우 아름다운 깃대를 말하는데, 우리가 어떤 적의 군사적인 지위를 말하는 사람을 장수가 눈부신 깃발로 자신을 휘날리고 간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중국에서는 장비나 관우들의 깃발을 날리고 갔을 때, 대승을 했을 때의 모습을, 그 진리를 깨달아간다. 그러면 이 법화경에서는 참 뜻을 잘 알고 알아야만이 외도든 삭대든 주장의 무너지지 않는다. 그러나 바른 진리를 드러나는 능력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화경에서는 우리 법화경 수행을 통해 모든 현상을 거듭나는 것이고 대립하는 것이다. 차별화 떠나는 것이 참모습이 우리가 말하는 덕 덕삼매라. 덕덕삼매. 정의 번뇌의 소멸을 시켜 덕을 뛰어난 일상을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깨끗한 덕이라는 것은 문맹 속에서 다스리고 자기의 남을 구별하거나 차별함이 없이 올바른 가르침을 나가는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법화경의 여러 종류들 중에서 법화의 이 마음만큼을 버리지 말아라고 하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저희 어르신도 그때 함께 법화경에 대한 이야기를 매우 많이 하였습니다. 법화경의 마음을 버리게 되면 우리가 일체의 마음을 다 버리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수왕의 삼매는 달과 같이 자유롭고 걸림없는 삼매로서 무에 침착함이 없다. 자유자재로 가르침의 폐가는 나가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면은 무연삼매는 무엇을 가리켜서 무연이라 할까? 인연이 없다는 뜻인데 결국은 무엇이냐? 나와 아무런 인연이 없는 이들에게 차별과 두지 않고 연민의 대자비로 가르침, 펴나가는 마음을 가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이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는 것도 바로 오늘날 이 세상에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분들이 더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 더 많고, 그렇지만 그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사람을 또한 이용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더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경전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무연삼매로 무연인연한 없다, 그런 뜻인데 결국은 나와 아무런 인연이 없는 이들에게 차별 두지 않았던 것도 그런 마음이었다. 그렇다면은 진삼매의 진은 일심삼지라 했단 말이야. 일심삼지. 일심삼지를 말하였을 때가 우리는 세 가지의 지혜, 복조종지, 일체지, 일체종지 이런 것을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런 것을 말할 때 여기서 도종지란이라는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종류별로 도법을 닦아서 중생을 제도하는 보살의 지혜를 말하고, 일체의 지라는 모든 법을 총체적으로 융합한 부처의 지혜이다.
그럼 일체 종지라는 대상은 우리가 모두 존재의 가치, 무슨 가치? 부처님의 지혜를 말하고 있다. 그러면은 다음 우리가 인이라는 것은 깊이 새기고 듣는 것이 지혜로운 가르침과 사람의 깊이 마음 감하는 능력, 그 능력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그 저녁에 저희가 이제 법화경 강의를 좀 하는데, 안 하자니 그렇고 하자니 그래서 자, 또 오늘까지 하려고 아주 오전에 메모해 놨던 것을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몇 분 남지 않는 시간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또 이 시간을 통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 장마로에서 모든 피해를 입은 분에게 많은 봉사를 해주시기도 부탁드리고 또 위로의 마음도 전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은 해일체 중생의 삼매라 했습니다. 해일체 중생어는 삼매의 집일체의 공덕 삼매와 집일체의 공덕의 삼매가 있다. 그렇다면 삼매와 청정삼매는 정정하게 들었을 때의 삼매는 신통유의 삼매다. 그러면은 신통유의 삼매를 얻다는 것은 우리는 해일일체 중생의 삼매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우리가 모든 것을 중생들을 위한 마음가짐이라 할까? 헤아릴 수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잘 어울리는 가르침을 쓰라는 갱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일체, 집일체 공덕삼매 이런 내용까지만 하겠 15분만 하겠습니다. 모든 가르침이 공덕 오직 하나, 자타가 함께 부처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타가 함께 부처가 된다. 그러니 우리는 기일하다는 생각, 마음을 집중한다는 것이고, 청정삼매를 가진 사람은 번뇌가 모두 떨어버리고 청정한 몸을 계속 유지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정신마저도 동의되는 것이고, 그래서 신유유의삼매라는 것이 어떤 경우에 처하더라도 그 경우를 얽매이지 않는 자유자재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일심으로 노력하는 것이 우리들의 삼매인 거다. 그렇다면은 그런 삼매인 것을 알아야 될 것을 모르고 아는 것을 뭘 안다고 한다? 우리가 지혜를 안단다. 그 지혜를 알기 위해서는 뭘 얻어야 된다? 부처님의 경전을 많이 읽고 많이 깨달아야 된다. 큰 스님의 어르신의 법문을 많이 들어야 된다. 또한 내 자신을 비워야 된다. 그런데 비우는 것은 어떻게 비우느냐고 묻는다 그러면은, 비우는 자체가 비워져 있다고 보면은 비워지가 있는 건데, 채워지가 있다고 보면은 채워지가 있다는 것이고, 즉 말해서 밥을 먹기 전에 밥을 먹었다고 생각하면은 밥을 먹은 것도 아니고 안 먹은 것도 아니다. 왜? 배가 고프기 때문에. 그러나 유일한 것은 있다. 그 속에 진리가 있다. 그 진리를 얻음으로 인해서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항상 깨달음 속에 지혜를 얻는다 그랬지, 지혜 속에 깨달음을 얻는다는 소리 뭔지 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믿고 살 수 있는 세상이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이 유튜브를 보시는 모든 분께서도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거짓말 하지 말고, 남을 속이지 말고, 남에게 피해주지 않는 행위를 하지 않으면은 자기는 곧 그 사람은 불보살이다. 그리고 우리는 이래서 아노다라 삼마삼보리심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불자 여러분, 또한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께서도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저희가 더 열심히 또 공부하여 좋은 내용을 가지고 법을 설하겠습니다. 저녁이 너무 늦어서 오늘 이마치만 하고 내일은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모두 성불하시고 좋은 꾸시고 이 장마 위에 항상 좌우를 살피며 주위에 있는 분을 보살피시고 또한 자신에 대한 마음을 좋은 마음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